안녕하세요. 자유일꾼 책덕입니다. 아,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다용도실에 보일러를 켜놨는데 좀 따뜻해지기까지 시간이 걸려가지고 패딩을 좀 입고 있습니다. 원래 유튜브 다시 개편하면서 일주일에 한 편씩 올리려고 했었는데 지난주에 또 너무 심한 무기력도 올라오고 또 이렇게 저렇게 정리할 것이 되게 많아가지고 선뜻 영상을 어떤 주제로 할까 정하지 못해서 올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근황이라도 담아서 올려야겠다 싶어서 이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집에서 유튜브에 뭘 올릴까 이렇게 막 메모도 많이 했었는데 뭐 에이아이라든지 요즘에 많이 쓰시니까 그런 제가 어떻게 에이아이 쓰는지 그런 얘기도 하고 또 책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할까 했어요. 제가 책을 잘못 고를 기회를 드립니다 라고 저만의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삼 개월치를 신간 도서 목록을 쭉 나열을 해놓고 거기서 보는 사람이 자기 눈에 띄는 걸 약간 직감적으로 골라서 책을 보고 책을 잘못 고르더라도 그 기회를 통해 자기 취향을 알아가는 그런 기회를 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한 캠페인인데 그 캠페인도 이제 요번에 이천이십육 년 거 캠페인을 만들어야 돼서 하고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변화는 제가 홈페이지를 원래는 책덕 홈페이지로 만들어 놨었는데 제가 곰곰이 요번에 출판 십삼 년 차 전환점이 필요하다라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일이 책을 만드는 것도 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고 그보다 약간 더 큰 의미의 일을 하고 싶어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자유일꾼 클럽이라는 자유일꾼을 더 많이 만들고, 어, 자유일꾼으로 계속 생존해 나가기 위해 필요한 것들, 그리고 서로 응원해 줄 수 있는 힘을 나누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는 게 굉장히 저의 큰 어떤 소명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무겁고 어떤 큰 꿈이랄까요? 그런 거여서 홈페이지를 자유일꾼 클럽으로 바꾸고 좀 그에 맞게 개편을 해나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Bookduck 점 케이알 홈페이지 한번 들어오셔서 구경해보시고 조금 개선하면 좋겠다 싶은 것들 의견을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까지 또 일 년 동안 써온 뉴스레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주 오 일 동안 매일 써서 보내드리는 뉴스레터였는데 그거를 이제 개편을 하기 위해서 잠시 쉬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까지는 매일 써야 돼서 좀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도 있고, 그래서 이 개편을 해서 만약에 일주일에 한 편씩 뉴스레터를 보내는 걸로 이제 이것도 결국은 자유일꾼에 관한 뉴스레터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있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한 문을, 문의 가능성의 문을 아직 꽉 닫지 않았다면 그거를 꾸준히 지속시키기 위한 그런 어떤, 어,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뉴스레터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뉴스레터 개편하기 전에 이제 그동안 써온 뉴스레터, 일 년 동안 써온 뉴스레터에서 몇 꼭지를 뽑아서 작은 소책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유료 구독을 해주신 열세 분에게만 드리는 소책자를 만들어봤고, 이 책은 이제 중철로 만든 책이고요. 이렇게 펼치면 사진 한 장이 나오는데, 이건 제가 프라하에 갈 때 작년 겨울에, 어, 재작년이죠. 재작년 겨울에 프라하에 갈 때 비행기에서 찍었던 사진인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표지로 사용해봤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책 이야기라는 소책자를 만들었고, 안에는 이 단으로 편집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글줄이 이 단으로 구성돼 있고, 뒤에는 이제 제가 찍은 필름 카메라 사진도 조금 넣어놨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책자를 만드는 것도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면 어떻게 했는지, 어디에서 제작했는지 이제, 음, 말씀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량 출판물 만들어 보기 이런 것도 컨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저희 다용도실에서 새로운 모임을 하거든요. 가인님이라고 제가 진행했던 글쓰기 동굴에 참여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가인님은 굉장히 기록에 대한 어떤 특별한 애착이 있으셔가지고 자, 본인이 쓰고 싶은 어떤 풀어, 풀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자기만의 관, 시선, 관점을 담아서 만들어내기 위해서 기록학을 공부하고 기록학 책을 읽고 서로의 기록과 그리고 앞으로의 창작을 응원해주는 그런 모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임 이름은 기록으로 나아가기, 줄여서 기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소수 인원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월 초부터 시작을 할 거고 전, 수요일 저녁에 이제 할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기록이나 기록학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이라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같이 할 거니까 좀 의미 있게 새해를 시작하는 모임으로 저는 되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동안 이제 업로드를 못하고 뭔가 몸이 안 움직였던 것이 제가 작년에 많은 것을 시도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많은 반응을 얻어내지 못했다라는 어떤 자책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럴 때가 있잖아요. 내가 하는 일이 의미가 있는 건지 계속 해도 되는 건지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에 휩싸이다 보니까 선뜻 뭐를 새롭게 또 해보자 라는 힘이 잘 안 났던 게 사실이고, 또 이 다용도실이란 공간도 사실 작년에 이제 어떤 불법 침입 같은 게 몇 번 있었거든요. 무단 침입 같은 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간에 대한 어떤 안정감을 못 느끼다 보니 이 공간에 나오는 것 자체가 좀, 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좀 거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회복을 하다 보니 조금, 음, 시간이 걸렸는데 그래도 지금은 좀 점점 많이 나아져가지고, 어, 이제부터는 다시 또 새롭게 또 정체성을 다져가고 있으니까 이 정체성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좀 재미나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정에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혼자 뭐 이렇게, 어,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자유일꾼들의 조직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도 많아지고, 또 서로 혼자라면 이제 포기를 쉽게 할 법한 일도 같이 응원하고 이끌고 밀고 하다 보면 또 어느새 뭔가를 성취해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채널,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올해에는 한번 시간을 쏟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한 것들도 좀 각각 컨텐츠들이 또 풀어내면 이야기가 많은 것들이거든요. 하나하나. 그래서 그런 것들 풀어내는 컨텐츠로 앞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